안녕하세요. 미키IELTS의 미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유튜브 댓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2일 전에 질문 주셨고요. 쌤, 저도 리딩이 제일 문제인데요. 제가 리딩에 관련된 거를 꿀팁을 하나 찍은 거, 그죠? 한번 보면서 이렇게 또 질문을 해주셨네요. 지문 해석부터 안 돼요. 왜 이럴까요? 단어를 모르는 것도 많지만 다 알아도 이해가 안 되고 지문도 너무 길어서 막막해요. 어느 분은 지문을 다 읽지 말고 답을 찾아서 적으라는 분도 있고, 문제를 보고 지문을 다 읽고 읽은 다음에 풀라는 분도 있고, 지문을 다 읽기엔 시간이 부족하고 답을 지문에서 찾아내는 정도도 괜찮은 방법인가요? 괜찮은 방법 정도가 아니라 여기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리딩은 우리나라 해석이 잘 되는 분은 해석하면 되는데 해석이 안 되는 분은 해석하는 거 아니에요. 해석해서 답이 안 나와요. 자, 해석을 하는 거 아니라 지문을 읽어서 해석하고 잘 되는 사람은 이거 고득점형이에요. 이거는 나의 레벨과 달라. 내가 이게 안 되면은 얘는 포기하는 것 중에 하나고요. 자, 뭘 해요? 답을 찾고 지문이랑 연결을 시켜주는 연습을 하시는 거세요. 자, 다른 거 다 안 돼요. 안 돼. 이거 하시는 거세요. 이것만 열심히 연습하잖아요. 6.0까지 충분히 나오고요. 그런 다음에 어휘랑, 그쵸? 이렇게 맞춰서 또 연습을 하면 또 성적이 나오는데, 단어를 너무 모르는 게 아니라 뭐예요? 단어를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정확하게. 단어만 이해 잘하면 답 찾는 거 상당히 쉽고요. 지문을 해석하는 거는 누가 해야 돼요? 번역하시는 분이나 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거는 이해만 하면 돼요. 해석을 아니라 지문을 이해만 하면 돼요. 내 머릿속에서. 그리고 답과 이렇게 연결만 시켜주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면은 너무, 그죠? 이렇게 뜬금 잡는 얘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서요. 제가 미키IELTS 검색을 이렇게 하면 미키IELTS가 이렇게 나오고요. 이렇게 이렇게 쭉 나오는데 여기로 들어가시면 문제풀이를 직접 해놓은 게 있어요. 그런 식으로. 지문 해석 하나도 안 하고, 예, 답만 찾는 연습돼 있는 거. 아이엘츠 무료 강의. 예. 여기 이렇게 보시면 캠브리지 교재, 하이임팩트 교재. 그래서 뭐 제가 무료로 이렇게 해놓았는데 이거보다 더 많은데, 그죠? 이렇게 요거, 그죠? 모두 재생으로 가볼까요? 아, 모두 재생하면은 다 클리어죠. 이게 되게 좀 있어요.
과학이 대한민국
개수가 38개네. 예, 많죠? 예, 많이 했어요. 예. 그래서 리딩 제일 처음부터 이렇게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38개 듣잖아요. 제가 말하려는 게 뭔지, 수업은 어떻게, 문제는 어떻게 푸는지 쫙 나와 있습니다. 그쵸? 근래 이렇게 단어 교재는 빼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결국은 뭐가 나오냐면 어휘가 나와요. 어휘 얘기가 나와요. 어휘를 뭘로 봐줘야 돼요? 영영사전으로 봐주세요. 이거. 어휘는 영영사전.
1800단어 신청하셨나요? 예, 신청해 주시면 1800단어 공부하는 방법 영영사전에서 어떻게 공부하는지 알려드리거든요. 얘가 자리를 잘 잡으면 reading 점수 올라가는데요. 점수 중에서 제일 늦게 올라가는 게 reading이에요. 그러니까 꼭 그죠? 준비를 해서 천천히 올리시기 바랍니다. 시간 부족합니다. Reading은 누구나 다 부족해요. 이거를 한국식으로 풀면 안 돼요. 근데 학원 가보니까 그렇게 문제를 풀던데요. 아, 강사는 어쩔 수가 없어. 할 게 별로 없잖아. Reading처럼 진짜 수업 시간에 할 게 별로 없는 수업은 없을 거예요. Listening도 그렇게 따지다 보면 없지만, 강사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강사가 진짜 제대로 된 강사라면 여러분은 저처럼 풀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하셔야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그런 강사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저 같은. <laughs> 저 같은 강사. 온라인에서 무료로 이렇게 쫙 푸고 있으니까요. 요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김아리님 파이팅 하시고요. 김아리님이 실력이 부족해서 그런 게 아니라 방법을 너무 여러 군데서 들어서 그런 거예요. 카더라가 너무 많네요, 주변에. 왜 이렇게 뭐 이런 분도 있고 저런 분들. 근데 사람들이 다 방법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점수를 받죠. 사람들이 실력이 다 다르기 때문에 방법이 다 다른 거예요. 김아림님의 실력을 파악하고 김아림님한테 맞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거죠. 실제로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그랬는데 이거보다 실력이 더 좋은데, 그죠? 본인이 파악을 못하거나 본인이, 그죠? 스스로를 되게 아래로 underestimate 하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그러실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그러니까 실체를 스스로의 개념을 좀 실체를 파악하는 거를 조금 해주시는 게 좋죠. 자, 그러면 기바리님 저 파이팅 하시고요. 지금까지 미키아이엘츠의 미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